노란 머리 보니까 맞는 것 같아요. 첫 만남이네, 첫 만남.
아저씨야? 아저씨냐고. 여보세요? 이거 좀 씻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먹어.
그냥 먹어? 응. 음, 진짜 맛있어. 웬 치즈 파티인데?
사장님,
저희 누가 제일 나이 많아 보이는지 한 명만 골라주시면
저요?
와샷!
<laughs> 저번 주에는 젊은
같은 말이 말이 길다.
와샷!
아 맞아, 털겠습니다, 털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짱, 짱친 되겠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아니 너 나랑 같은 머리로 만났었잖아. 너 나랑 같은 머리로 만났었잖아.
모자이크.
나랑 촬영했잖아. 나는 나는 촬영해주세요. 우리가 찰랑찰랑하게 나게 해주세요.
아, 이거 에바잖아요.
찰랑찰랑 나게 해주세요.
아, 알코올 날라가잖아. 와, 이거 에.
맛있어.
하나, 둘, 셋.
아, 진짜 신기해.
나 이거 물이야.
왜?
아, 이거 색깔이 좋아, 색깔이 좋아.
이거 오빠 거야? 이거 누구 건데? 백한이 거.
어, 이거 제 거.
먹어도 돼요? 차가워.
뜨거워. 나도 너만큼 해야겠다.
뽀뽀.
와, 이거 안주 네 개째야? 대단하다 진짜.
안주
밥 안 먹고 왔어?
아, 여기다 놔요, 여기다.
이 커플이 다정한지 이 커플이 다정한지.
다 나오고 여기다 놔요, 여기다. 사람도 없으니까.
그러면 앵글이 너무 안 좋아. 일 번 커플, 이 번 커플. <laughs> 이 번으로 넘어갑니다.
이거 슈퍼스타 K 생방송 같은 데서.
이거 뭐야?
헤어졌나요?
정말 안 맞네.
정말 안 맞네.
백만 송이 장미꽃을 나랑 피워볼래?
안 드시네요?
와. 와.
대박.
똥 싸나봐요. 임진아 똥 싸나봐요.
지난 적 있어.
제가 한번 자 여기에 자 여기에 똥 싸는 사람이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지난 적 있다.
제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이 잠겨 있어요. 네, 마셨다 했잖아요. 근데 왜 한 잔을 더 마시신 게 한 거예요? 이미 마셨다 했는데. 자, 마셨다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됐잖아요. 그땐 괜찮았거든요. 그때 괜찮았는데 언니가 한 잔 더 주고 나서 그때부터 이렇게 된 거잖아요. 내일 출근해야 되는데
사과할게, 이준아.
그 사과를 받겠어요. 아, 진짜 미치겠다.
많이 취했어?
저 진짜 미쳐요. 그러니까 정신 안 취했어요. 정신 안 취했는데 뭔지 알죠?
아니,
뭔지 알잖아요. 그러니까 안 취했어요.
몰라.
안 취했는데 몸은 취한 거예요.
그게 뭔 소리야.
그러니까 정신은 괜찮아요. 지금 맨정신이에요.
정신 취했으면 정신 취했지.
봐봐요. 앞에 우삼겹 떡볶이, 바지락 술찜, 토마토 스튜, 신 나가사키 짬뽕, 제육볶음, 트러플 감자튀김, 우삼겹 숙주볶음, 해산물 크림 파스타, 오돌뼈 주먹밥, 닭껍질 샐러드. 진짜 안 취했어요. 안 취했는데 그 아시죠? 머리 아픈 거.
그게 취한 거야.
저는 진짜 안 취했어요. 핫인간 스테이크, 호호 닭발, 신메뉴 출시, 국물 닭발, 테라, 청정 라거 테러, 호호 닭발, 현장 술집, 키레 보드게임. 취한 사람은 안 이렇게 해요. 취한 사람은 안 이렇게 해요. 이제 그만 찍으세요. 그만 찍으시라고요. 언니 때문에 이렇게 됐는데. 야, 마셨다 했는데.
조금 더 세게. 자, 요거, 에이, 여섯 방. 벌어주면 안 돼. 예, 예, 요거, 에이, 지금부터, 에이. 하나,
와, 뭐야, 뭐야.
둘, 셋, 넷. 자, 두 번 더.
어려워!
예.
자, 과감하게. 그렇지. 자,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줄게. 자, 이렇게 싹 들어가 있지, 이런 식으로. 어떻게 더? 자, 다음. 세마. 하나, 과감하게. 둘, 넷, 넷, 다섯. 예. 좋아. 예. 자, 요거 쫀득 하나씩 먹고, 예. 요거 네 개. 예. 예, 잘했어. 예.
와, 언니 대박이다. 아, 정말 냄새나.
저 들어갈게요.